시간 하늘기쁨교회 이범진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경을 읽고 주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기쁨으로 들을 수 있도록 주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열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에 빌라도 총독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해서 자기의 가족 무덤으로 쓰려고 했던 그 무덤에 장사했던 사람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다음 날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 친구가 찾아와서 이렇게 핀잔을 줍니다. 자네 미쳤어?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그런 좋은 무덤을 만들었는데 그렇게 십자가형을 당하는 그런 죄수에게 주다니 하면서 이제 핀잔을 하는 겁니다. 그러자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별거 아니라는 표정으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괜찮아. 그분은 주말에만 잠깐 쓰고 돌려주겠다고 하셨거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이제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단지 3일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을 빌려 쓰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무덤에 장사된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소망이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빈 무덤에 대한 말씀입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아직 동이 트지 않아 어두울 때에 여자들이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드리기 위해서 안식일이 지나기를 학수고대하다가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아직 동이 트지도 않았는데 참으로 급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여자들은 마음이 바빴습니다. 어서 빨리 가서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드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것입니까? 가쁜 숨을 몰아쉬고 무덤에 도착해 보니까 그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이 무덤에서 굴려져서 옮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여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굳게 닫혀 있어야 할 그런 커다란 돌문이 활짝 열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장정 여러 명이 굴려도 굴리기 힘든 돌문이 활짝 열려져 있었습니다. 여자들은 <clears throat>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무덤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머리끝이 쭈뼛서고 온몸이 긴장되었지만 여자들은 조심스럽게 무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것이 어떻게 된 일입니까? 거기 세마포에 고이 쌓여서 고이 뉘어 있어야 할 그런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입니다. 여자들은 정말 당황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지다니요. 그렇게 사랑했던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만 해도 너무나 슬픈데 돌아가신 예수님의 시신까지 없어졌으니 여자들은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덤에 시신이 없고 없어지고 무덤이 빈 무덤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빈 무덤 안에서 여자들은 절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으니 이보다 더 황망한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자들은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그 텅 빈 무덤 안에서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가끔 뉴스에서 시신이 서로 바뀌어서 황망한 일을 당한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분명 자신의 부모님이라고 해서 병원에서 발인을 하고 장지까지 갔는데 장지에 가서 보니까 다른 분의 시신을 모시고 왔던 거죠. 병원 안치실에서 두 사람의 시신을 서로 바꾸어서 발인을 시켰던 것입니다. 이런 황당한 일을 당할 때 유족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근데 하물며 시신이 바뀐 정도가 아니라 장사한 시신이 없어졌다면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무덤이 파헤쳐지고 그 시신이 훼손되었다면 그때 느끼는 절망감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돌아가신 고인을 모독할 때 부관 참시라는 그런 형벌을 내렸습니다. 무덤을 파서 시체를 꺼내서 불사르는 끔찍한 그런 형벌이었습니다. 돌아가신 고인에게 최고의 모욕이었던 것입니다. 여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드리기 위해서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했을 때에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이었습니다. 여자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고 깊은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이 되어서는 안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신은 무덤 안에 잘 안치되어 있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님의 무덤을 빈 무덤이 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을 찾아간 이 여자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빈 무덤은 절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빈 무덤은 절망이 아니라 희망입니다.
여자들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의 시체가 훼손되거나 도둑맞거나 없어지면 안 됩니다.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치명적인 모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의 시체가 계속 무덤 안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시체가 무덤 속에 그대로 있고 그 무덤 속에서 예수님의 살이 썩고 뼈만 남아서 흙이 되어 사라진다면 그것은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 아래 굴복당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생명들은 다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생명은 살아나는 명령이지만은 어떤 생명이든지 영원히 사는 생명은 없습니다. 영웅호걸도 가고 절세미인도 다 갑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꽃이라도 다 결국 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영원히 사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언젠가는 죽음의 사자가 찾아옵니다. 그러면 가지 않을 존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존재가 죽음 아래 정복당합니다. 죽음은 모든 생명을 다 삼킵니다. 그리고 죽음에게 삼킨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죽음이 가장 힘센 것처럼 보입니다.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다른 종교들은 무덤을 화려하게 꾸미고 무덤을 자랑하는 종교지만 우리 예수님은 무덤이 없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빈 무덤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생명 있는 존재들에게 보내시는 최고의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모든 생명들에게 이제는 죽어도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는 소망을 확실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정복하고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서 영원토록 산다는 소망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빈 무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그런 희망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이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히 살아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히 살아서 하나님과 함께 왕노릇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생명이 다 죽어도 죽지 않고 부활하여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모든 죽음의 권세를 깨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절망적인 상황을 많이 만납니다. 그러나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빈 무덤은 절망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눈으로 보면 빈 무덤은 소망입니다. 믿음은 상황을 바라보는 눈을 바꾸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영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할 때 빈 무덤도 절망이 아니라 소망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춘천 한마음교회 서원액이라는 성도의 간증인데요. 이 성도님의 아버지는 태어난 지 5개월 만에 할아버지를 잃어서 아픔이 많은 분이었습니다. 이 아버지는 결혼한 후에 탄광에서 일하다가 갱도가 무너져서 크게 다쳐서 이제 보상금을 받고 온 가족이 서울로 이사를 합니다. 근데 이 아버지가 일자리가 마땅치 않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다섯 식구를 부양하기가 너무나 힘겨웠습니다. 삶이 너무 궁피해지고 배우지 못한 좌절과 일할 수 없는 그런 무력감 때문에 아버지는 모든 고통과 그런 상처를 잊기 위해서 술에 빠져 살았습니다. 난폭해진 아버지는 어머니를 의심하고 추궁하고 폭력을 가합니다. 가끔 이성을 잃으면 식칼이나 곡괭이 낫을 들고 가족들을 찍으려고 합니다. 집안 곳곳은 칼자국, 곡괭이 자국이 수없이 났습니다. 계속되는 아버지의 폭언과 폭력, 술주정으로 어머니의 몸과 마음은 병들어갑니다. 어머니는 심각한 이 성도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뇌출혈로 쓰러집니다. 대학에 다니던 누나는 정신과 치료를 받으러 다니고 형은 오랜 시간 방황을 합니다. 이 성도님의 가정은 돌파구 없는 그런 캄캄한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이 성도님의 가정에 하나님이 개입하기 시작합니다. 이 성도님이 교대에 입학해서 <clears throat> 교회에서 운영하는 대학생 기숙사에 들어가서 매일 예배를 드리고 교제하면서 신앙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사람으로 인간의 역사 속으로 찾아오셨는데 우리가 알 수 있도록 구약에 미리 예언해 놓으셨다고 하면서 그 예언이 바로 죽은 자가 영원히 죽지 않는 몸으로 부활하는 것이라고 부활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때 이 성도님은 <clears throat> 만약 인류 역사에 부활하신 분이 있다면 구약의 예언대로 그분이 하나님일 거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는지 확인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성도님에게 하나님께서는 부활을 직접 목격한 증인들을 보여주십니다. 죽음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 옆구리에 손가락을 넣어봐야 믿겠다던 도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모두 잡아 가두고 핍박했던 사울, 바로 이 사람들이 삶이 바뀌어서 자기 목숨을 걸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것을 정확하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자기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던 단 하나의 이유는 그들이 직접 부활을 보고 듣고 목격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예수님의 부활은 실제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이고 정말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자기 가정이 왜 이렇게 힘들었는지, 왜 아버지가 그렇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사셨는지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가정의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었기 때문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도님 그때부터 비로소 마음의 중심에 아버지를 용서하게 되고 사랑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한 지 7년 만에 그 어머니는 누나와 함께 <clears throat> 교회에 출석하게 되었는데 첫 예배 시간에 부활하신 그런 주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그런 성령의 역사였던 겁니다. 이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은 어머니가 변하기 시작하는데 밤을 새며 성경을 읽으시고 <clears throat> 스스로 신경 안정제도 끊으시고 집 밖으로 자유롭게 오가면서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나서 전도도 합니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아버지에 대한 어머니의 마음의 변화였는데 어머니가 아버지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이제 막 믿음의 걸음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웃음을 되찾은 이 성도님의 가정은 온 가족이 모여서 김장도 하고 명절에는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누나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학교에서 기독교 특활반을 운영하면서 복음으로 아이들의 상처를 치유하는 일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방황하던 형은 천사 같은 형수님과 결혼해서 두 아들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도님은 도저히 일어설 수 없던 가정을 일으켜 주시고 오늘도 동행하신 주님께 감사드린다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면서 간증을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가질 때 어떤 복을 받습니까? <clears throat> 모든 절망적인 상황들이 소망의 상황으로 바뀝니다. 술주정뱅이고 폭력을 행사하면서 가족을 괴롭히는 아버지도 변화됩니다. 깊은 우울증에 빠진 어머니도 변화되어서 신경안정제를 끊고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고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아버지를 사랑하게 됩니다. 방황하던 형이 돌아와서 하나님의 진실한 아들이 되고 마음에 깊은 상처가 있던 누나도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어서 다른 사람의 상처를 치유하는 그런 치유자가 됩니다. 절망 속에 빠져있던 가정이 소망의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가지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절망으로만 보이던 모든 것이 소망으로 바뀝니다. 모든 절망적인 상황이 소망의 상황으로 바뀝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깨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모든 절망을 깨뜨리시고 소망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여러분의 주님으로 모셔드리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시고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고 절망했던 여자들처럼 우리도 우리의 눈에 보이는 절망적인 상황을 보고 절망했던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보이는 것만 보고 절망했던 저희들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제는 어떤 일을 만나든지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부활의 신앙을 주셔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셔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신, 부활의 소망을 주신 예수님만 전하다가 주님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